안녕하세요. YCG 청년 인턴입니다. 햇살도 쨍쨍하고 땀이 쏟아지는 무더운 여름이 왔습니다. 어린이 여러분들은 신나는 여름방학 시작하셨나요? 밖에 나가자니 너무 덥고 집에 있으니까 심심하고 답답하고, 오늘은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 시원한 곳에서 신나게 놀 수 있고 유익한 프로그램도 할 수 있는 곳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용산 어린이정원 방구석 탈출 여름 특집입니다. 신나게 출발! 먼저 7월을 맞이하여 새롭게 시작된 어린이 여권 이벤트입니다. 해외여행을 떠나는 기분으로 여권을 들고 용산 어린이정원에 있는 다양한 어린이 프로그램을 한 뒤에 스티커를 받아서 이 여권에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인증 스티커를 많이 모으면 특별한 기념품을 받을 수 있어요. 오늘만큼은 저도 어린이가 되고 싶네요. 어린이 여러분, 이렇게 귀여운 여권이랑 스티커 받으러 용산 어린이정원 많이 놀러와 주세요. 이제는 방문하기 하루 전에만 예약하셔도 오실 수 있고 당일에 현장 방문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용산 어린이정원 누리집과 인스타그램 참고해주세요. 그럼 시원한 곳으로 슝슝! 첫 번째 시원한 장소는 용산서가 바로 옆에 있는 어린이 도서관입니다. 이곳에서는 자유롭게 책도 읽고 뒹굴뒹굴 놀 수도 있어요. 재밌는 동화책들도 많고 읽고 싶은 책들은 자유롭게 읽으신 다음에 제자리에 꽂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어린이들이 책을 읽는 동안 부모님들은 푹신한 의자도 있고 풍경 좋은 창밖을 감상하면서 멍도 때릴 수 있는 용산서가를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동화책도 열심히 읽었겠다. 슬슬 몸을 움직이고 싶은데요. 더우니까 많이 걸으면 힘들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있는 보보를 만나러 오시면 됩니다. 보보는 어린이도서관 바로 앞에 있는데요. 보보가 귀여워서 좋아하는 공간 중에 하나예요. 이곳에서는 어린이들이 직접 군인, 경찰관, 소방관이 되어서 함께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체험 공간인데요. 저도 오늘은 경찰이 되어서 함께 임무 수행하러 가보겠습니다. 슝! 울릉도.
근데 어린이 아니잖아요.
저 어린이 맞는데요? 집에 들어가! <laughs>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보보의 집 말고도 용산 어린이정원에는 체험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요. 환경에 대한 애정과 관심을 키울 수 있도록 직접 생태학자가 되어 체험해 볼 수 있는 어린이 환경생태 교육관입니다. 저도 지난번에 직접 캐릭터를 만들고 게임들을 해봤는데 막상 해보니까 엄청 몰입해서 진짜 열심히 하게 되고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은 그때 못했던 게임까지 다 해봐야겠어요. 이곳은 평일에는 자율관람, 그리고 주말에는 현장 예약 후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모두 무료고요. 하반기에는 키즈 라운지, 숲 체험원, 그리고 K 컨텐츠 체험관까지 새롭게 문을 연다고 하니까요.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추천! 여러분은 이렇게 더운 날에는 뭐가 가장 드시고 싶으세요? 저는 아무래도 아이스크림, 수박보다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빙수인데요. 더운 날씨에 시원하고 달콤한 빙수 한 입 먹어주면 상상만으로 너무 행복해져요. 때마침 잼잼 카페에서 여름맞이 신메뉴로 이렇게나 예쁜 파르페들을 출시했어요. 여기 있는 게 망고 파르페, 여기 있는 게 딸기 초코 파르페인데 저는 망고를 좀 더 좋아해서 망고부터 먼저 한입 해볼게요. 생각보다 많이 안 달고 이 위에 올라간 망고가 진짜 맛있었어요. 약간 생망고 느낌? 여기 보면 여기 망고잼인지 진짜 망고인지 모르겠는데 밑에까지 있고요. 여기 치즈케이크 있는데 맛있어요. 와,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지막으로 물놀이 하는 거 아닐까요? 제가 지난 주말에도 왔었는데 분수 속에서 뛰어놀고 물놀이 하는 아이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오늘 제가 여기서 물놀이하고 헤엄치기는 조금 그렇고 앉아서 시원한 파르페 먹어볼게요. 아, 그리고 저기 잔디마당 앞에 있는 카페 어울림에서는 망고 빙수를 출시했으니까 꼭 오셔서 한번 드셔보세요.
갑자기 이렇게 비즈니스만 간다고? 아니, 나랑 얘기하다가?
너무 무서워요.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말이 안 되잖아.
물놀이하고 헤엄치기는 조금 그렇고. 안녕하세요. 아, 누나가 뭐 물어보려 하는데 여기 어때요? 분수에서 노니까 재밌어요?
난 나보다 약한 녀석이 시키는 말은 듣지 않아.
노니까 재밌죠? 물도 튀기고.
Nope.
<laughs> 몇 살이야? 몇 살이에요?
Nope.
어린 친구 분수 오니까 어때요? 좋아요?
아, 너무 행복해요. 아, 저기 비치볼도 있어. 아, 이 여름 어른들은 어디서 놀 곳 없나요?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있으신가요? 제가 또 그래서 장교숙소 5단지에 왔는데요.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할 수업은 식물 가꾸기 수업인데요. 지금 여기서는 7월 10일부터 26일까지 커피 만들기, 그림 그리기 등 한 번쯤은 배워보고 싶었던 수업들이 진행된다고 하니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사전 신청 꼭 하시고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식물을 이렇게 식물에서 눈으로만 봤지 직접 이렇게 심어보고 정성 들여서 가꾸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선생님 말씀도 듣고 해보니까 저도 이제 좀 전문가 같지 않나요? 귀농이나 해볼까요? 네, 오늘은 용산 어린이정원과 장교숙소 5단지에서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여러분도 직접 방문하셔서 즐거운 추억 많이 많이 쌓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진행 중인 행사나 프로그램에 대한 안내는 용산 어린이정원 누리집이나 인스타그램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 슈! 고고! 예? 아, 이렇게 가요? 이렇게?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 행복해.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오세요. <laughs>